완전한 우리 주님을 함께 예배합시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우리의 삶으로서 모든 것으로서 오직 주님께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모스 삼 장 칠 절 팔 절 보겠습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부터 팔 절 성경 읽기를 따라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칠 절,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은 아모스가, 아모스는 선지자도 아니었고 선지자의 자녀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찾아왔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그 마음을 여기에서 표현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가지고 아주 많이 사용했던 어떤 한 선교 단체가 생각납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단체는 미국에서는 마라나타였고요. 한국에서는 다미선교회라고 그런 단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이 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재림의 날짜를 그들에게 보여주었다는 것이에요. 아, 진짜 그때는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보일지어다 그러면서 벽에 그 날짜가 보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날짜가 실제로 왔을 때 시월 천구백구십이 년도 천구백구십이 년도 시월 때에 그 날짜가 왔을 때 엘에이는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 모여가지고 한 건물 안에 있었고 그 건물을 지키는 자들도 있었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재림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들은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천사를 통해서 마귀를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내가 아무리 그것을 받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반대하는 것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라면은 받아들이지 아니, 않아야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우리가 모를 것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모르기 때문에 준비하라고 하셨는데 그 날을 우리가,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찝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대하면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예언을 실천하시는, 그리고 완전한 선지자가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볼 필요가 있지요. 예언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시는 그 아기 예수님, 예언을 실천해 주신 그 아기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동방박사, 조금 이따가 그 찬양에서도 나올 것인데, 동방박사들은 사백 마일에서 칠백 마일 사이의 거리를 넘어서서 그 거리를 무릅쓰고 그 모험을 감수하고 감당하고 예수님을 찾아와, 찾아왔던 그들의 모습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년 걸쳐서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거리를 그때에 지나오려면은, 건너오려면은 한 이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헤로데에게 보고를, 보고를 했을 때 그 별이 나타나고 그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베들레헴에 갔을 때 그때 사이는 한 이 년이 됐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엄청난 거리이고 엄청난 결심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갓난 아기로만 온 것이 아니라 그 아기가 완전한 삶을 사시고 완전한 삶을 죽음으로 바치시고 제사로 바치시고 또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계시는데, 더욱 위대한 하나님의 계시를 우리가 받았는데 이 계시를 집에 잘 모셔두고 먼지를 쌓이게 해두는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들 가운데에 성경 읽기표를 따라 이 새해에는 한번 통독하기로 결심하시는 분이 계실 것이고 또 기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laughs> 여러 면으로 하나님의 말, 마음을, 말씀을 마음에 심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체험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저는 기대합니다. 네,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소중한 것이고 그렇게 소중히 여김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네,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계시를 실컷 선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유다의 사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전달하지 않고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실컷 언행으로서 그 말씀을 실천하고 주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와 우리 모두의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 귀한 예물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왔도다. 오, 단일 밤의 밝은 별, 명랑하고 귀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다시 사신 구주님 왕의 왕이 되시네. 동방 박사 본을 받아 우리도 절하세. 오, 단일 밤의 밝은 별, 명랑하고 귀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그렇게 먼 길을, 험한 길을 넘어 주님의 예언의 실천을 보기 위하여 찾아온 사람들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는 그 귀한 예언이 너무나 확실하게 실천되었고 또 보여주셨는데, 보여, 보이게 해주셨는데, 주님, 그 소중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새롭게 그것을 알게 해주시고 느끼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더욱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